우리의 삶을 가장 선하게 인도하시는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 또한 우리에게 말씀으로 가르치시고 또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성도만이 누릴 수 있는 구원의 복을 우리가 알게 하여 주시고, 그래서 오늘 하루도 하나님을 기뻐하며 찬송하며 복음의 증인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찬송가 95장입니다. 찬송가 95장입니다. 다 함께 찬송가 95장 하시겠습니다. 나의 기쁨 나의 소망 되시며 나의 생명이 되신 주, 밤낮 불러서 찬송을 드려도 늘 하신 마음뿐일세. 나의 사모하는 선한 목자는 어느 꽃다운 동산에 양의 무리와 늘 함께 가셔서 기쁨을 함께 하실까. 길도 없이 거친 넓은 들에서 갈 길 못 찾아 애쓰며 이리저리로 헤매는 내 모양 저 원수 조롱하도다.
주의 자비롭고 화평한 얼굴 모든 반기며 주의 놀라운 진리의 말씀에 천지가 화답하도다. 나의 진정 사모하는 예수님 음성조차도 반갑고 나의 생명과 나의 참 소망은 오직 주 예수 뿐일세. 아멘. 성경 말씀 누가복음 24장, 누가복음 24장 50절부터 53절입니다. 누가복음 24장 50절부터 53절입니다. 누가복음 24장 50절부터 53절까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예수께서 그들을 데리고 베다니 앞까지 나가사 손을 들어 그들에게 축복하시더니 그들이 그에게 경배하고 큰 기쁨으로 예루살렘에 돌아가 늘 성전에서 하나님을 찬송하니라. 아멘. 어제와 오늘 우리가 보고 있는 누가복음 본문을 보면 마치 예수께서 부활하시고 얼마 되지 않아서 바로 승천하신 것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본문의 초점은 얼마의 시간이 지났는지를 말하고 있지 않습니다. 본문은 예수님의 육체적 부활을 증거하고 있으며 예수께서 부활하시어 제자들에게 보이시고 이후 승천하셨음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내용은 누가행전이라고도 불리우는 사도행전 1장에 이어져서 나오는데요. 사도행전 1장 3절에 보면 예수께서 부활하시고 40일 동안 제자들에게 보이셨다고 말씀합니다. 그렇게 40일이 지나고 예수님은 하늘로 올라가셨습니다. 그리고 올라가시기 전에 예수께서 하신 말씀의 핵심은 너희에게 성령이 임하면 권능을 받고 복음의 증인이 되라는 것입니다.
이 내용이 누가복음 24장 48절입니다. 너희는 이 모든 일의 증인이라. 제자들은 증인으로서의 삶으로 부름받고 있습니다. 이 내용은 그 유명한 사도행전 1장 8절에 고스란히 기록되어 있지요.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이 말씀을 마치시고 나서 예수님은 하늘로 올라가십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믿음을 주시고 복음의 증인으로 부르시고 있습니다. 이 부르심을 받아 제자들은 복음의 증인으로 살아가게 되지요. 그런데 복음의 증인으로 살아간다는 것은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3일 만에 다시 살아나셨다는 것을 증거하는 삶을 말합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의 아들의 죽음과 부활이 우리의 죄를 속량하시는 사건임을 전하는 삶이지요. 이것은 세상 어디에도 없는, 어떤 면에서 세상이 듣기에는 허무맹랑해 보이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은 예수 십자가 사건을 미련한 것으로 여깁니다. 따라서 복음의 증인으로 살아간다는 것은 고난과 핍박과 박해와 조롱, 심지어 죽음 앞에도 서게 되는 그런 삶을 말합니다. 이 길은 믿음이 없이는 도무지 갈 수 없는 길이며 믿음을 흉내낸다고 해서 갈 수 있는 길이 아닙니다. 제자들은 앞으로 믿음으로 이 험난한 길을 걸어가야 합니다. 예수님은 복음의 증인으로서의 이 무거운 사명을 제자들에게 말씀하시고 하늘로 올라가셔야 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승천하시기 전에 제자들을 향하여 축복하십니다. 50절, 51절입니다. 예수께서 그들을 데리고 베다니 앞까지 나가사 손을 들어 그들에게 축복하시더니 축복하실 때에 그들을 떠나 하늘로 올려지시니. 예수님은 손을 들어 제자들을 축복합니다. 예수님은 마치 목사님들이 두 손을 들고 성도들에게 축도하며 복을 선포하듯이 복음의 증인으로서 살아갈 제자들을 축복하고 있습니다. 예수께서 어떤 복을 빌어주셨겠습니까? 아마도 복음의 증인으로 살아가야 할 제자들이 믿음으로 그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복을 빌어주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 복은 은혜와 평강이었을 것입니다. 우리 주님 다시 오실 그날까지 복음의 증인으로 살아가는 모든 이들에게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있을지어다 하고 빌어주었을 것 같습니다. 민수기 6장 22절 이하의 아론의 축복을 보면 아론을 비롯한 제사장들이 이스라엘 자손을 축복할 때 이렇게 축복하라고 말씀합니다. 민수기 6장 25절 26절입니다.
여호와는 그의 얼굴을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할지니라 하라. 성경은 하나님께서 그의 얼굴을 비추셔서 은혜 베풀기를 구하고 평강 주시기를 구하라고 말씀합니다. 이 은혜와 평강은 신약의 서신서에서 인사말로 등장하는 것처럼 복음의 증인으로 살아가는 성도들에게 가장 필요한 복인 것입니다. 따라서 예수의 승천하심과 다시 오심 사이를 살아가는 모든 복음의 증인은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을 구해야 합니다. 복음의 증인은 언제나 먼저 은혜를 구해야 합니다. 은혜는 우리의 어떤 공로와 자격과 상관없이 하나님께서 주권적으로 우리에게 내려주시는 호의를 말합니다. 이 은혜를 잊어버리면 성도는 반드시 넘어지게 됩니다. 우리에게 예수님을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리고 이 복음의 증인으로서의 삶을 살아간다면 지금 자신이 행하고 있는 모든 행위를 공로로 여기게 될 것입니다. 마치 교회 나오는 행위도, 헌금을 하는 행위도, 기도하는 행위도, 선을 베푸는 행위도, 전도하는 행위도 모두 자기 공로로 여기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십일조를 해야 하고 기도도 해야 되고 예배도 해야 하고 말씀도 물론 보아야 하지만 그것은 우리의 공로가 될 수 없습니다. 이 모든 예수 그리스도를 향한 행위들은 그의 은혜를 아는 무익한 종들이 예수를 사랑하기에, 그 은혜를 알면서 오는 사랑이 있기에 예수께 드리는 기쁨의 표현이죠. 따라서 하나님의 은혜를 절대로 잊어서는 안 됩니다. 우리가 다 아는 것 같지만 하나님께서 은혜로 역사하십니다. 둘째로 평강을 구해야 합니다. 우리는 예수의 부활을 믿어 우리도 영광스럽게 부활할 것을 믿는 하늘 백성이지만, 그렇지만 이 땅을 살아가면서 또한 두려움과 불안에 사로잡힐 때가 있습니다. 우리는 때때로 우리가 다시 만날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까맣게 잊은 채 이 땅에 소망을 두고 살아갈 때가 있습니다. 그때 우리는 여지없이 불안과 두려움이 몰려옵니다. 따라서 그때마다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소망으로 평강이 우리 삶에 넘치기를 기도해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죽음을 이기시고 우리에게 평화를 선포하셨듯이 우리의 삶 또한 죽음 앞에서 담대하고 평화로 가득한 삶이 되도록 기도해야 하는 것이죠.
그렇다면 이제 제자들과 이 땅의 모든 성도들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멀리 하늘로 올라가셨기 때문에 고아처럼 살아야 하는가? 그렇게 고아처럼 기다리며 엄마 아빠가 올 때까지 기다리며 벌벌 떨면서 살아가야 하는가 하는 질문을 할 수가 있습니다. 물론 다시 오실 예수를 소망하며 우리는 그를 기다리며 살아가야 합니다. 그것은 맞지만 그렇다고 예수께서 우리를 떠나신 것은 아닙니다. 예수께서 승천하셨다는 것은 성육신과 십자가 고난으로 철저히 낮아지신 예수께서 하나님의 높여주심으로 본래의 영광스러운 자리로 돌아가셨음을, 올라가셨음을 말합니다. 그렇다면 예수님은 승천하셔서 어디로 가셨습니까? 지금 어디에 계십니까? 우리가 외우는 사도신경을 기억해 보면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십니다. 마가복음 16장 19절에서도 이렇게 말씀하죠. 주 예수께서 말씀을 마치신 후에 하늘로 올려지사 하나님 우편에 앉으시니라. 예수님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십니다. 예수께서 하나님 오른편에 앉아 계시다는 이 표현은 그가 하나님 아버지와 동등한 능력과 권세로 지금 이 땅을 통치하고 계심을 드러내는 표현입니다. 또한 이 통치는 아까 전에 본 마가복음 16장 19절 다음에 20절에서 드러나고 있습니다. 제자들이 나가 두루 전파할세 주께서 함께 역사하사 그 따르는 표적으로 말씀을 확실히 증언하시니라. 우리가 하는 것 같은데 제자들이 두루 그 말씀을 전파할세 주께서 그들과 함께 역사하십니다. 주께서 직접 표적으로 말씀을 확실히 증언하시죠. 예수님은 제자들이 복음을 증언하실 때에 그들과 함께 하시며 당신의 능력으로 역사하고 계십니다. 예수님께서 승천하시고 제자들을 버려두고 가신 것이 아니라 승천하셔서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아 계심으로 통치하시며 우리와 함께 계십니다. 뿐만 아니라 예수님은 우리의 복음 전도 사역에 역사하셔서 표적으로 직접 말씀을 증언하시죠. 그러니까 우리가 힘들게 복음 증거하며 살아가는 것 같지만 실제로 우리는 다만 전할 뿐이요, 하나님께서 그 안에서 말씀으로 역사하시는 것입니다. 이는 예수님의 세 가지 직분 가운데 왕의 사역에 해당하는 것입니다. 둘째로 예수님은 제사장으로서 중보하는 사역을 하십니다.
제사장은 하나님과 백성의 대표자로서 백성을 대신하여 하나님께 제사와 기도를 드리는 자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세상에 오셔서 친히 우리의 죄를 위하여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한 번의 영원한 제사를 드리셨습니다. 그리고 지금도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하나님 우편에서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십니다. 히브리서 7장 24절 25절입니다. 예수는 영원히 계심으로 그 제사장 직분도 갈리지 아니하느니라. 그러므로 자기를 힘입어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들을 온전히 구원하실 수 있으니 이는 그가 항상 살아계셔서 그들을 위하여 간구하심이라. 인간 제사장은 죽기 때문에 항상 있지 못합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영원히 계시는 분이시기에 지금도 하나님 보좌 우편에서 이 제사장 직분을 감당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를 힘입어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들은 온전한 구원을 얻을 수 있습니다. 또한 로마서 8장 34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누가 정죄하리요? 죽으실 뿐 아니라 다시 살아나신 이는 그리스도 예수시니 그는 하나님 우편에 계신 자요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시는 자시니라. 예수께서는 승천하셔서 그 누구도 우리를 정죄할 수 없도록 하나님께 간구하십니다. 예수님은 항상 살아계셔서 우리를 위하여 지금도 간구하시는 분이시죠. 마지막으로 예수님은 선지자로서 말씀을 가르치시고 깨닫게 하십니다. 예수께서는 이 땅에 오셔서 친히 하나님의 뜻을 가르치셨습니다. 그리고 지금도 하나님 우편에서 그 일을 계속하십니다. 예수께서는 그의 말씀과 성령으로 우리의 구원을 위한 하나님의 뜻을 우리에게 계시하십니다. 그럼으로써 선지자의 직분을 지금도 수행하시죠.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이 세 가지 직분의 사역을 성령을 통해 이루십니다. 그래서 성령을 기다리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가장 선하게 통치하시는 왕이십니다. 우리는 오늘도 예수님과 함께 거하며 그의 역사하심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또한 죄 앞에 넘어지고 또 넘어지더라도 우리의 중보자 되시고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시는 우리의 대제사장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하여 우리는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깨닫게 하시는 성령의 조명하심을 통해 우리는 오늘도 이 성경을 묵상하고 성경을 기쁨으로 보면서 소망찬 하루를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예수 그리스도의 다시 오심을 기다리며 복음의 증인으로 살아가는 모든 성도들에게는 이 놀라운 복으로 말미암아 기쁨이 넘치고 찬송이 넘칩니다. 하나님의 그 크신 십자가 은혜를 깨달아 복음의 증인으로 살아가는 성도들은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시며 그 일을 이루어 가시는 예수와 동행하며 예배하는 삶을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를 복음의 증인으로 부르셨습니다. 물론 이 복음의 증인으로서의 삶에는, 우리의 삶 안에는 크고 작은 고난도 있고 핍박도 있고 박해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의 왕 되시고 제사장 되시며 선지자 되시는 우리 주님께서 지금도 우리와 함께 하시기에 우리는 그 고난을 능히 감당하고 복음의 증인으로 살아갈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 복음의 증인으로서의 삶은 능히 감당할 뿐만 아니라 큰 기쁨과 찬송이 있는 삶이지요. 경배가 있는 삶입니다. 우리 모두가 복음의 증인으로 부름받아 생명을 소유하여 생명을 전하는 이 영광스러운 삶을 살게 하신 예수 그리스도께 감사와 찬송과 경배를 올려드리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지금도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에게 은혜와 평강을 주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기뻐하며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복음의 증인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큰 복을 주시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복을 누리며 살아갈 때에, 이 복음의 증인으로서 살아갈 때에 하나님 아버지께서 언제나 우리와 함께 동행하시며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시며 우리에게 말씀으로 깨닫게 하시는 사역을 하고 계심을 우리가 믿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 아버지여, 하나님과 동행하는 이 삶을 기뻐하며 언제나 주님을 예배하는 삶, 오늘 하루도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복을 누리며 복음의 증인으로 살아가기를 기도하시고 고난 중에 있는 성도들을 위해 기도해 주시고 새교회당 건축을 위해 기도해 주실 때 3, 4층 본당 공사를 위해 기도해 주시고 새가족 환영회와 성탄절 예배와 송구영신 예배와 신약성경 통독 수련회를 위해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개인적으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